높은 뜻 오차노미즈 교회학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아이에 온 어린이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꿈의 사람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요셉의 가정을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지 보도록 합시다. 아버지, 아버지, 형들이 또 사고를 쳤어요. 빨리 와보세요.
뭐? 이놈들이 또 사고를 쳤어? 아니, 이 녀석들아, 언제쯤 정신 차릴래? 내가 너희들 때문에 늙는다, 늙어. 다시 한 번만 더 그랬다가는 그냥 달란트를 확 때리는다. 어서 가서 양들이나 치거라. 요셉아, 잠깐 이리 좀 와봐라.
네, 아버지.
요셉아, 너 주려고 이 옷 샀어. 형들 건 없으니까 비밀이다. 마음에 드니?
와, 아버지 thank you. ありがとう. 형님들, 잠깐만. 내가 어제 꿈을 꿨거든요. 진짜 신기해요. 형들이랑 밭에서 곡식을 묶고 있었는데 형들의 곡식단이 내가 묶은 곡식단에 절을 했어요.
뭐야? 너 머리가 이상해진 거 아니야?
아, 잠깐 진정하고 더 들어보세요. 이번에는 아빠 엄마도 나오는 꿈이었단 말이에요. 내가 하늘 높이 있는데 해와 달과 그리고 별들이 채색 옷을 입은 나에게 엎드려 절했어요.
뭐야? 이 녀석 지금 말하는 것 좀 봐라. 지가 앞으로 왕이 돼서 우리를 다스리겠다는 소리야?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저 녀석은 가만두면 안 되겠어. 아버지 돌아가시기만 해봐라.
요셉아.
예, 아버지 부르셨어요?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 너 가서 형들이 잘하고 있는지 보고 오너라.
네, 알겠습니다.
얘들아, 저기 좀 봐. 꿈쟁이 요셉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오, 그래? 그렇다면 저놈을 골려볼까?
어떻게?
그동안 아버지 때문에 참았는데 실컷 때려줘야지.
아니, 아니, 그러지 말고 저기 구덩이를 파서 저 꿈쟁이 요셉을 죽여버리자. 그리고 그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자고.
그럼 아버지한테 뭐라고 말씀드리려고?
요셉의 채색 옷을 찢어가지고 진흙과 양의 피를 묻혀서 아버지께 보여드리고 사자밥이 됐다고 말씀드리면 돼.
요셉아! 형들 여기 있었네요. 아버지께서 에이! 형! 형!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꺼내주세요. 살려주세요.
얘들아, 우리가 요셉을 죽여서 우리에게 무슨 이익이 있겠니? 그러지 말고 우리 손에는 피를 묻히지 말자.
아, 저기 이스마엘 상인들이 오는데 차라리 저들에게 팔아버려! 팔아버려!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요셉은 형들의 미움으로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의 종이 되었습니다.
요셉아,
예, 부르셨어요?
네가 우리 집에 온 이후로 너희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 집도 풍족하게 잘 살 수 있게 해주어서 고맙다. 앞으로 우리 집의 모든 것을 너에게 다 맡길 것이다. 자.
네, 알겠습니다.
얘들아, 주인님 어디 계시니?
네, 마님. 잠깐 왕궁에 들어가셨는데 며칠 걸리신다고 하셨습니다.
요셉, 어쩐 일이요?
예, 확인할 것이 좀 있어서.
요셉, 오늘 밤 나와 함께 지내는 거 어때?
아니, 마님, 이러시면 아니 됩니다.
요셉!
마님!
아이, 요셉!
마님, 이러시면 아니 됩니다. 주인님께서 이 집의 모든 권한을 내게 주셨지만 단 한 가지, 마님만은 금하셨습니다. 이것은 마님이 주인님의 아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이런 악한 짓을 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는 너하고 나뿐이니까 괜찮다니까.
마님, 이건 절대로 아니 되옵니다.
이런 괘씸한 놈, 내가 저 녀석을 가만두지 않겠어.
아니, 무슨 일이세요?
이것 좀 보아라. 요셉이 나에게 나쁜 짓을 하려고 해서 내가 소리를 질렀더니 이렇게 옷을 버리고 도망갔다.
네가 어찌 감히 나의 아내를 어찌하여 이런 악한 일을 하였느냐? 여봐라, 저 못된 요셉을 당장 옥에 가두어라.
주인님, 너무 억울합니다. 저는 아무 잘못한 게 없습니다. 정말 억울합니다. 그로부터 어느덧 시간이 흘렀습니다. 죄 없이 감옥에 들어간 요셉이었지만 감옥에서도 성실하게 생활하여 모든 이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님, 정말로 힘이 드네요. 하지만 저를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으심을 믿습니다.
이봐 요셉, 오늘 새로 들어온 두 사람을 부탁하네.
너 우리가 누군 줄 알아? 난 바로왕의 술을 따라주는 술관원장이고 이 사람은 바로왕에게 빵을 대접하는 빵관원장이야. 우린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라고.
네, 잘 알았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봐, 이 요셉은 감옥의 모든 것을 관리하는 사람이야. 당신들이 요셉에게 더 잘해야 할걸.
며칠 후 감옥에 들어온 술관원장과 떡관원장이 꿈을 꾸었습니다. 얼굴색이 안 좋으신데 무슨 일 있으셨어요?
이봐 요셉, 나와 떡관원장이 어젯밤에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하도 희한해서 무슨 꿈인지 궁금해 미칠 지경이야.
무슨 꿈인데요? 저에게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는 꿈에 먹음직한 포도나무를 보았지. 그 포도송이를 따서 즙을 내어 아주 맛있는 포도주를 만들어 바로왕에게 가져다 주었어. 그리고는 꿈에서 깨었지.
이것이 꿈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당신은 지금부터 사흘 후에 다시 술관원장이 되어 전처럼 바로왕에게 술을 따라주게 될 것입니다.
그게 정말이야? 그게 정말이라면 너의 하나님은 대단하시다.
왕의 술관원장이 되시면 저를 꼭 기억해주세요. 저는 이곳에 죄 없이 들어오게 되었답니다.
나도 어젯밤 꿈을 꿨어. 내 머리에 세 개 바구니에 빵이 있었는데 새들이 와서 내 바구니 안에 있는 빵들을 먹어버렸어. 그래서 놀라서 꿈에서 깼어.
이것이 꿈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새 바구니는 3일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3일 후에 당신은 죽게 될 것입니다.
뭐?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그 꿈 해석 확실한 거야?
3일 후 요셉의 말대로 사흘 후인 바로의 생일날 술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했지만 떡관원장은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술관원장은 옥중에서 했던 약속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2년이 흘렀습니다.
이게 뭐지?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이지? 어허, 뭔가 좋지 않은 꿈인 게야. 그래, 뭔가. 여봐라, 애굽의 모든 마법사들과 지혜로운 자들을 모두 불러들이거라.
예!
아니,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자가 하나도 없단 말이냐? 허허.
바로 왕이시여, 왕께서 빵 굽는 신하와 저에게 노하셔서 우리를 경호대장의 집에 있는 감옥에 가두셨을 때 우리가 같은 날 밤에 서로 다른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던 요셉이라는 청년이 우리의 꿈을 각각 해석해 주었습니다. 결국 그의 해석대로 저는 다시 술관원장이 되었고 빵 굽던 신하는 나무에 달려 처형되었습니다. 이제야 그 요셉을 기억하고 말씀드립니다.
오, 그래? 당장 요셉을 데려와라.
예. 온 애굽의 왕 바로 왕이시여, 여기 요셉을 데려왔사옵니다.
고개를 들라. 네가 꿈 해석을 잘한다고? 내가 두 개의 꿈을 꾸었으나 아무도 그 꿈을 푸는 자가 없었구나. 너는 내 꿈을 풀 수 있겠느냐?
바로 왕이시여, 꿈의 해석은 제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 그래? 내 꿈은 이러하니 내가 강가에 서 있었는데 살찐 암소 7마리가 나오고 그 뒤에 흉악한 7마리의 암소가 나와서 살찐 7마리의 암소를 모두 잡아먹어버리고 말았느니라. 얼마나 놀랬는지.
그리고 다시 꿈을 꾸었는데 이번에는 한 줄기에 무성한 일곱 이삭이 올라왔는데 나중에 마르고 쇠약한 일곱 이삭이 나와 무성한 일곱 이삭을 모두 삼키어 버렸느니라. 오 요셉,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구나. 어서 이 꿈을 나에게 해석해 보아라.
바로왕이시여, 나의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미래를 바로왕께 꿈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곧 7년은 풍년이 들 것이며 7년은 기근이 있을 것임을 의미합니다. 바로왕이시여, 여호와께서 속히 이 일을 정하시어 행하시리니 왕께서는 이 애굽 땅을 위한 현명한 감독자를 세우시는 것이 옳을 듯합니다.
오 요셉, 하나님께서 진정 너에게 명철한 지혜를 주셨구나. 네 말이 옳도다. 내가 너를 그 감독자로 세우겠노라. 하나님의 지혜가 진정 네 안에 있도다. 자, 내 인장반지를 받아라. 여봐라, 오늘부터 이 요셉을 온 애굽의 총리로 삼겠노라.
바로의 꿈처럼 애굽 온 지역에 7년의 풍년을 통해 요셉에게 많은 양식을 모아놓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7년의 기근이 시작되었습니다. 야곱과 요셉의 형제들이 살고 있는 땅에도 큰 기근이 들어 양식을 구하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아들들에게 곡식을 사오라고 하였습니다.
저희들은 곡식을 사기 위해 멀리서 왔습니다. 저희에게도 곡식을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너희들 내가 누구인지 아는가?
오, 위대한 애굽의 총리시여, 당신은 빛나는 아침의 태양과도 같습니다.
멋쟁이 총리여, 굽여 살피소서.
너희들은 아주 수상한 자들 같구나. 그 옷차림은 애굽 사람의 것이 아니냐? 혹시 너희들 스파이 아니냐?
에? 아닙니다요. 저희들은 단지 곡식을 구하러 왔으며 우리는 서로 한 형제입니다.
그럼 모든 형제들이 곡식을 구하러 왔느냐?
아니요.
어째서 대답이 서로 다른 것이냐?
제가 모든 것을 거짓없이 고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12명의 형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내는 아버지 곁에 있고 하나는 이미 죽었습니다.
너희들의 말이 사실이면 하나를 감옥에 남겨두고 너희들의 막내를 나에게 데리고 오너라. 그리하면 너희들을 믿겠노라. 형님들, 베냐민아. <laughs>
이건 분명 동생 요셉에게 한 일로 지금 벌을 받고 있는 게 틀림없어. 요셉이 살려달라고 할 때 살려주었어야 하는 건데.
요셉은 그 형제들과 함께 직접 가나안으로 가고 싶었지만 그냥 그의 형제들에게 곡식을 주어 가게 했습니다. 요셉은 사랑하는 아버지와의 어린 시절이 너무나도 그리웠습니다. 하지만 그가 그의 형제들을 모두 용서하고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아픈 기억들을 쉽게 잊을 수 있을까요? 요셉은 하나님 앞에 홀로 앉아 기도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오, 위대하신 애굽의 총리시여, 당신은 빛나는 아침의 태양과도 같습니다. 당신이 명하신 대로 우리의 막내인 베냐민을 데리고 왔습니다.
어디 어디 얼굴 좀 보자. 네가 정녕 나의 동생 베냐민이냐? 베냐민, 나다. 내가 너의 죽은 줄 알았던 형 요셉이다. 형님들, 저의 얼굴을 보세요. 저의 얼굴 기억하십니까? 저는 형님들이 이스마엘 상인에게 판 요셉입니다. 그러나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살리시려고 먼저 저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당신이 정말 저희들의 동생 요셉입니까?
예, 형님. 제가 정말 요셉입니다.
네가 정말 요셉이니? 정말 요셉이야? 요셉아, 그때는 우리가 너에게 너무 잘못했어. 우리를 용서해 줄 수 있겠니?
형님들, 용서라니요.
요셉아, 미안하다.
아닙니다. 전 형님들을 다시 만나게 돼서 기뻐요. 내 동생 베냐민아, 이제는 우리 식구들 모두가 이곳에 와서 함께 살자꾸나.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곡식을 가지고 집으로 가서 이 모든 일을 야곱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야곱의 기쁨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이끄심은 야곱의 가정을 요셉을 통해 안전하게 이끄셨으며 형제들 간의 화해와 사랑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야곱의 가정을 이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높은 뜻 오차노미즈교회 초등부 어린이들, 우리 함께 찬양을 하나님께 드려요. 형님들, 베냐민아, 우리 같이 찬양하자.
근데 MR이 없대. MR이 없대.
MR 없어요? 찾으면 있지 않을까요?
네, MR이 옛날
되게 어른스러운 것만 있어. 뭐 어른들이 이렇게 하고.
먼저
끝인데 아까 이거 요셉이 옷이 너무 늦어서.